자, 유형 105번. 제목도 보고, 그렇죠? 절대값 ft의 최대값, 그걸 gt라고 했대. 요거 처음 보냐?
그렇게 말씀하신 의도는 전에 했었던
기억 안 나지? 또 고맙다. 가르칠 게 있어서 행복해, 나는. 야, 유형 20번 펴봐. 유형 20번. 유형 20번.
네.
그거 봐봐. 범위가 변수일 때 최대 최소. 그래서 우리 문제가 뭐야? x가 t 이하일 때 fx의 최대값을 gt라 했을 때 뭐 찾아주세요 했었다, 그지?
네.
그 얘는 유형 20번하고 연결돼 있는 애야. 거기 풀이 쓴 거 보니까 어떻게 했던, 어떤 아이디어인지 기억나? 역시 기억 안 나. 응. 자,
이거 그냥 금방 할 것 같은데요?
그냥 우리가 유형 20번에서 했던 얘기가 어떤 상태냐면 이런 거야, 이런 거.
그냥 104번에도 절대값만 붙은 거 아니에요?
104번?
아, 그건 아니지만, 네, 네.
유형 20번이라니까?
네네네.
야, 만약에 fx가 이렇게 가면 거기서 우리 앞에 유형 20번은 x가 t 이하일 때 최대값을 gt라고 했거든?
네.
그러니까 만약에 t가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니? 요거 아래에서 최대값이면 여기 찍힌다는 거야, 그지?
네.
그지? 그러니 t가 여기서 이렇게 가면 우리 함수 그래프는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올 거라고, 이렇게.
네.
근데 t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니? t가 여기 있으면. 그때 최대값 누구야?
거기.
요 아래쪽에 최대. 여기잖아, 여기, 그지?
네, 극대값. 네.
그러니까 얘가 계속 이렇게 극대를 최대로 해서 이렇게 갈 거라고.
아, 했었네. 이 유형 20번 말고도 전에도 하지 않았어요?
그게 유형 20번이야. 딱 거기밖에 없어. 막 넘겨짚는 거 봐라, 이게.
아니, 기억이 나요. <laughs> 저기 간.
자, 이거 넘어가면 이렇게 올라간다고. 우리 얘가 GT 그래프예요. 그지? 그러니까 얘 똑같아. 그 말이잖아, 지금. 알겠니? 야, 그럼 지금 얘도 보시면 우리 요 그래프 상황이 어떻게 되니? 그래프 상황. 자, x제곱으로 묶으면 여기서 중근 갖고 여기 3 이렇게 된다는 거니?
네.
여기 3. 얘가 fx야, 그지? 그죠? 야, 그럼 절대값을 취했다? 그럼 절대값 취한 거 밑에다 다시 한번 그려볼까? 그럼 어떻게 되냐? 얘가 이렇게 갔다가 올라갔다 와갖고 다시 올라가는 게 절대값 fx.
됐니? 여기 3. 자, 그럼 우리 t는 0 이상이고 x는 0부터 t까지 해서 최대값이야. 그럼 이제 우리는 t를 열심히 한번 옮겨보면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옮겨봐. 옮기면 여기 어디선가 극대를 가져요. 그럼 그 아이디어면 요렇게 gt는 여기까지 올라오겠다. 그냥 이거 넘어가면 그냥 계속 우리 어떻게?
글로 쭉.
계속 상수함수지 뭐. 이 뒤는 넘어가는 거고. 이거 노란색이 GT 그래프예요. 별거 없네, 그지?
네.
그니? 근데 우리는 여기 이거 점 찾아야 되니? 찾을 필요 없다, 그지? 적분구간이 0부터 3까지잖아. 그럼 실제로 내가 계산해야 되는 거는 여기 3으로 이렇게 잘랐을 때 이쪽 부분의 넓이를 생각하세요. 지금 그 말이잖아.
네.
근데 이거 다 할 게 아니라 이거는 누구니? 이거는 그냥 사각형이야. 그럼 내가 실제 봐야 되는 거는 이쪽 부분만 적분을 어떻게 좀 해주세요. 이거네. 됐니? 자, 이제 누굴 찾아야 되니? 어디서 극대를 갖는지, 요거 입장에서 보면 어디서 극소를 갖는지를 파악해야 되고, 실제로 또 극소값은 누구냐?
극대를 갖는
이것도 찾아줘야 되네. 그럼 해보자. F'x 얘는 3x 제곱 마이너스 6x, 3x로 묶으면 x 빼기 2 됐다. 자, 2에서 극소 갖는다는 거 됐고, F2는 누구니? 마이너스 4네.
마사.
그럼 여기가 2고 여기가 마4란 얘기는 누가 꺾어? 그냥 흰색으로 하자. 여기가 2고 여기가 4란 얘기예요. 됐니? 자, 이제 또 우리가 봐야 될 거. 자, 그러면 우리가 찾아야 될 거 0부터 3까지 GT 얘를 계산해야 되거든? 그러면 요 뒤에 거는 됐어. 밑변 길이 1, 높이 4, 4 끝났어. 이제 요거 적분해야 돼. 0부터 2까지, 그지?
네.
근데 우리 여기 계신 이거 함수 있잖아. 요 함수식은 누구니? 요 함수식.
절대값 취해서 마이너스 x
그래, 얘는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요식이잖아. 그지? 아, 그래서 우리 GT 깔맞춤에서 빨간색 선으로 되어 있는 거 0부터 2까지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dx 이거 하시고, 플러스 보라색 쟤는 됐어. 4. 요거 계산하시면 되겠다는 거네. 할만하다, 그죠? 문제 보면은 좀 어려워 보여. 근데 실제로 유형 20번에 그 아이디어가 우리 머릿속에 있다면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 문제다. 그죠?